세종시의 한 풋살장에서 골대가 넘어지면서 초등학생이 깔려 숨졌습니다. 최근 이 같은 풋살장 골대 관련 사망 사고가 계속되면서 체육시설 안전관리 문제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김혜은 기자입니다.
풋살장에 출입을 막는 통제선이 둘러져 있습니다. 골대 하나는 바닥에 덩그러니 쓰러져 있습니다. 어제 오후 4시쯤 이곳에서 11살 초등학생이 철제 골대에 깔렸습니다. 머리를 크게 다쳐 병원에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그러니까 손 이렇게 하더니만 문이 열리면서 들어가는 걸 봤어요. 그 다음에는 119 차가 여기 서 있더라고.
친구와 공놀이를 하던 중 골대 그물에 매달렸다가 골대가 넘어지며 사고를 당한 걸로 추정됩니다. 골대는 바닥에 고정되지 않은 이동식이었습니다. 피파 규정의 골대는 넘어지는 걸 막기 위해 무게추 등 안정장치를 설치하도록 돼 있지만 이 골대에는 관련 장치가 없었습니다. 사고가 난 공원 안 풋살장입니다. 매달리면 위험하다는 주의 문구는 어디에도 붙어 있지 않습니다. 풋살장은 예약제로 운영되지만 잠금 장치가 허술해 평소 아이들의 접근이 자유로웠습니다. 세종시는 사고 직후 관내 축구장과 풋살장 등 18곳을 폐쇄하고 긴급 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예약 시스템이지 저희가 이제 어떻게 다 통제할 수는 없잖아요. 보강을 지금 제가 지시를 했고 다 전수조사를.
2019년 부산에서 풋살 경기 도중 중학생이 골대에 깔려 숨졌고 2022년 경기도 화성에서도 넘어진 골대에 머리를 다친 초등학생이 숨지는 등 체육시설 안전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예은입니다.
지난달 세상을 떠난 배우 고 김새론과 배우 김수현을 둘러싼 여러 의혹의 파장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KBS는 이번 논란과 관련해 숨진 김새론 씨의 명예 등을 고려해 그동안 보도를 자제했지만 논란이 사회적, 도덕적, 경제적 문제로 확산하고 있어 신중하게 이번 논란을 다루기로 결정했습니다. 한 유튜브 채널의 폭로로 시작된 이번 논란과 관련해 배우 김수현 씨 측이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뭐고 양측의 입장은 무엇이 다른지 김혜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김새론입니다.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의 폭로로 시작된 김수현, 김새론 논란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가세연은 지난 10일 고 김새론이 15살이던 지난 2015년부터 6년 동안 배우 김수현과 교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근거로 김새론 유족 측 인터뷰와 사진에 이어 김수현의 자필 편지 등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폭로 닷새 만에 나온 김수현 측 공식 입장은 달랐습니다. 김수현 소속사는 두 배우의 교제는 인정하면서도 교제 시점은 김새론이 성인이 된 지난 2019년 여름부터라고 반박했습니다. 의혹의 또 다른 한 축은 채무 변제 압박입니다.
김새론은 음주사고 이후 위약금 등 채무 7억 원이 생겼고 이를 대신 갚았던 김수현의 소속사가 내용 증명을 보내 변제를 압박했다는 겁니다. 해당 내용 증명과 함께 김새론이 김수현에게 도움을 청하며 보낸 문자 메시지가 근거로 제시됐습니다. 김수현 측은 이에 대해 내용 증명은 배임 등의 문제를 우려해 회사가 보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김수현이 이번에 공개된 문자를 소속사에 알려 김새론과 채무 문제를 해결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김수현 측은 그러면서 추가 입장 발표와 함께 허위 사실에 대해 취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준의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는 입장. 하지만 가세연은 김새론 어머니 입장문 등 추가 폭로를 예고했습니다. KBS 뉴스 김혜주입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이 유로파리그 16강전에서 맹활약하며 팀을 8강에 올려놨습니다. 시즌 12호 도움을 포함해 팀의 모든 골에 관여하는 엄청난 활동량으로 이타적인 플레이의 정석을 보여줬는데요. 이준희 기자가 전합니다.
1차전 한 골차 패배를 뒤집기 위해 손흥민은 경기 초반부터 내달렸습니다. 선제골도 손흥민의 믿기 힘든 전방 압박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공을 뺏기 위해 손흥민은 엄청난 속도로 내달리기 시작했고 손흥민의 등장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대 수비의 패스 실수를 유도하며 오도베르의 선제골을 이끌었습니다. 중앙선 부근에서 공을 뺏기까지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은 투혼의 질주였습니다. 모처럼 특유의 폭발적인 스프린트를 마음껏 뽐낸 손흥민은 알크마르 수비진의 혼을 쏙 빼놨습니다. 추가골 역시 수비수 두세 명을 기본으로 달고 다닌 손흥민의 존재감이 만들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 2명이 자신에게 시선이 쏠리자 손흥민은 메디슨에게 공을 찔러줬고 시즌 12호 도움으로 이어졌습니다. 알크마르의 추격으로 1, 2차전 합산 스코어가 2대2가 된 순간 손흥민은 절묘한 침투 패스로 세 번째 골의 기점 역할까지 해냈습니다. 1, 2차전 합계 3대2로 알크마르를 꺾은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8강에 진출했습니다. 팀 동료들도 주장 손흥민의 이타적인 플레이를 칭찬했습니다.
Sonny, like, he makes the right decision so much, like, and he got doubled up on, and he, instead of taking his man on 1v1, he laid it off. I knew I wouldn't have much time and just thought touch and bend it, and I was quite close, so it didn't need to be right in the corner, but it went in, and thankfully, yeah, I was.
프로 인생 첫 우승을 향해 한 고비를 넘은 손흥민은 다음 달 11일 독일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4강 진출에 도전합니다. KBS 뉴스 이준입니다.
秋の新米については早くも各地 で獲得競 争が激化しています。
일본에서는 쌀값이 급등하면서 햅쌀 확보 경쟁이 벌써 시작됐습니다.
老舗のおにぎり専門店です。
도쿄의 한 주먹밥 전문점입니다. 영업을 시작한 지 70년이 넘지만 이렇게 쌀값이 오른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創業以来、ここまでの価格上昇 は初めてのこと だといいます。
出された値段で買うしかない。 <laughs> 諦めっていうか、まあしょうがないよねっていう感じです。
소매점도 마찬가지입니다.
5キロで4980円。ね。大体5キロで約2000円か2200円か300円。
全国有数の米どころ、新潟 県南魚沼市 では、米 を返礼品とするふるさ と納税に 寄付が殺 到。
쌀 산지인 니가타현 미나미 우오누마 씨는 고향 납세 답례품으로 쌀을 제공했더니 너무 많은 기부가 몰려 쌀 재고가 거의 떨어졌다고 합니다.
およそ3000 品目 のうち2900 品目ほどで受け付業者からの新 米の注文は例年夏頃が多いということですが、今年 は先 月頃から問い合
이 때문에 햅쌀 확보 경쟁이 벌써 치열합니다. 이바라키현의 이 농업법인에는 지난달부터 도매업자에게서 햅쌀 구입 문의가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まだ種まきもやってませんよっていう状況なんでね、それだけ業者さんもそうですし、みんな心配なされてるのかなとは思ってますけどね。
新米の確保に動いています。
일본 농협인 제2전농도 햅쌀 확보에 나섰는데요.
日本一の産地、新潟県では、去 年示した額から3割以上引き上げる方針を固めました。
일본 최고의 쌀 산지인 니가타에서는 제2전농이 농민들에게 농협으로 더 많은 쌀을 출하해달라는 뜻으로 농가에서 매입하는 쌀 매입 금액을 지난해보다 30% 올려주기로 했습니다.
農家 に対し、各 農協への米の出 荷を促す狙いがあります。さらに。
学生的体质健康。记者调研发现，在体育教师的数 量不变的情 况之下， 不少学校呢通过引入AI 人工智能， 更加精准地帮助教师掌握学生的情况， 科学设 计锻炼方案。
중국에서는 새학기를 맞아 체육 수업 시간을 늘린 학교가 많은데요. 교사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학교들이 수업에 AI를 도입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学校近3000名 学生，配有15。
재학생 수가 3,000명인 허베이성의 한 중학교.
定市第17 中学地处老城区，学校近3000名学 生，配有 15 名体 育。
이번 학기부터 매일 1시간 체육 수업을 하기로 해 체육교사가 턱없이 부족해졌습니다.
河北省要求义务教育阶段学校每天开设一节体育课，老师更 精准地掌握学生的。
학교 측은 보조교사 역할을 할 수 있는 AI를 수업에 도입했습니다.
学校通过政府购买服务引入AI 身体运动数据。
以前就是需要关注每一个学生的练习情况，现在就可以通过我们的视频回放来了解每个学生的差异性，给他们进行针对性的训练。
놀이 시간에도 AI가 동원됩니다. 개인의 운동량이 화면에 수치로 나타나자 학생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운동에 참여합니다.
课间10来分钟， 孩子们大汗淋漓。
对，运动完之后多巴胺就会增多，然后增多了之后就会非常的开心，然后写作业的时候再也不发脾气了。
们随时都可以动起来。
교육 현장에 보조교사로 등장한 AI에 학생들은 꽤 높은 만족감을 보이고 있다고 학교 측은 평가했습니다.
对于面临体育中考的初中生们。
미국에서 4살 남자아이가 엄마가 아이스크림을 뺏어 먹었다며 신고 전화를 해 경찰이 출동하는 해프닝이 발생해 화제가 됐습니다. 위스콘신주의 911 센터에 며칠 전 황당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Mommy is
Okay. What's going on?
I ate his ice cream, so that's probably why he's calling 911.
엄마의 설명에도 불구하고 신고가 들어온 만큼 경찰관들은 아이의 집으로 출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Oh, it's the police. They came for real.
Yeah, we have to just come check, make sure everything's okay.
I didn't get ice cream.
상황을 파악한 경찰은 아이에게 신고는 꼭 필요할 때만 해야 한다고 타이르며 아이스크림을 선물했습니다.
인도에서는 장인들이 전통적인 목각 장난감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어 화제입니다. 인도 찬나파트나 마을. 저렴한 플라스틱 대체품들이 등장했지만 이 마을에서는 여전히 나무로 만든 장난감이 유명합니다. 흔들목마와 춤추는 인형 같은 전통 인형이 가장 대표적인데요. 이 장난감들의 가장 큰 특징은 내구성입니다.
ಸೊ ಆಲೆ ಮರದಲ್ಲಿ ನಾವು ಚೆನ್ನಾಗಿ ಒಣಗಿಸಿ ಅದ್ರ ಮೇಲೆ ಅರ್ಗಲೇಪನ ಮಾಡಿದ್ರೆ ನಿಮಗೆ 100 ವರ್ಷ ಆದ್ರೂ ಕೂಡ ನೀವು ಇವತ್ತು ಏನು ತಗೊಂಡಿದ್ರು ಅದೇ ರೀತಿ ಕೂಡ ಇರುತ್ತೆ. ಇದು ಆಲೆ ಮರದ ವಿಶೇಷತೆ.
마을의 작업장에서는 2,500명 정도의 장난감 장인이 일하고 있습니다. 장인들에게 장난감 제작 기술은 단순한 생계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ಒಂದು ಮರ ಇದ್ದರೆ ಅದು ಒಂದು ಗೊಂಬೆ ಮಾಡಿದಾಗ ಈ ಥರ ಮಾಡಬೇಕಂತ ಮಾಡಿದಾಗ ತುಂಬ ಸಂತೋಷ ಆಗುತ್ತೆ. ನಾನು ಈ ಕೆಲಸ ಕಲ್ತ್ಕೋತೀವಿ ಅಂತ ಅನಿಸ್ತಾ ಇತ್ತು. ಇವಾಗ ಆ ಕೆಲಸ ಮಾಡ್ತೀವಿ ಅಂದರೆ ತುಂಬ ಸಂತೋಷ.
인도 정부는 이곳을 장난감 요충지로 만들겠다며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KBS 월드뉴스입니다.
이어서 대전입니다. 세종의 한 풋살장에서 풋살장 골대가 넘어지면서 초등학생이 깔려 숨지는 참변이 일어났습니다. 잊을만 하면 또 일어나는 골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시설 관리는 물론 안전의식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보도에 백상현 기자입니다.
풋살장에 출입을 막는 통제선이 둘러져 있습니다. 골대 하나는 바닥에 덩그러니 쓰러져 있습니다. 어제 오후 4시쯤 이곳에서 11살 초등학생이 넘어지는 철제 골대에 깔리는 사고가 났습니다. 머리를 크게 다친 어린이는 병원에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그러니까 손 이렇게 하더니만 문이 열리면서 들어가는 걸 봤어요. 그 다음에는 119 차가 여기 서 있더라고.
친구와 페널티킥 연습을 하던 피해 어린이가 골대 안에 들어가 그물에 매달렸다가 사고를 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피파 규정을 보면 골대는 참가자 안전을 위해 지면에 고정해서는 안 되지만 전복을 방지하기 위해 뒤쪽에 무게추를 두는 등 안정장치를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골대에는 이런 장치가 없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매달리면 위험하다는 주의 문구 또한 어디에도 붙어있지 않았습니다. 해당 풋살장은 예약을 통해 이용하게 돼 있지만 허술한 잠금 장치에 평소에도 아이들의 놀이터나 다름없었습니다.
공 차고 놀더라고요, 거기서. 중학생들도 있고.
세종시는 사고 직후 관내 축구장과 풋살장 등 18곳을 폐쇄하고 긴급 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예약 시스템이지 저희가 이제 어떻게 다 통제할 수는 없잖아요. 보강을 지금 제가 지시를 했고 다 전수조사를.
경찰은 현장 감식을 마치고 세종시 관계자를 상대로 안전관리 소홀과 과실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지난 주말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고 헌재 탄핵 심판도 미뤄지면서 조속한 탄핵 인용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다시 결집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엔 서울로 집결해 탄핵 촉구에 힘을 싣고 탄핵에 반대하는 이들도 대전과 세종에서 집회를 엽니다. 박병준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전국적 유명세를 탄 대전의 한 빵집 인근에 윤석열 대통령 재구속과 탄핵을 촉구하는 팻말이 늘어섰습니다. 윤 대통령이 석방된 지난 주말 이후 매일 거리 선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탄핵이 혹시나 만에 하나 기각이나 각하가 된다면 제2, 제3의 계엄은 분명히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 사회는 엄청난 혼란에 빠질 거고요. 법과 질서가 무너지겠죠.
천안과 아산, 서산 등 충남 곳곳에서도 출퇴근길 시위가 다시 시작됐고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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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
세종에서도 시민단체와 민주당, 조국혁신당 등이 주도하는 철야 농성이 시작되는 등 윤 대통령 석방으로 불안감이 커진 지역 시민단체와 정당들이 다시 거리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엔 탄핵 촉구에 힘을 싣기 위해 서울 광화문에서 결집합니다.
시민들이 깨어있는 민주주의의 주인으로서 또 이 나라의 주권자로서 분명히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반면 국민의힘 소속 충청권 광역단체장들은 어제 열린 시도지사와 도당위원장 연석회의에서 탄핵은 각하돼야 한다며 다시 한번 윤 대통령을 비호하고 나섰고, 비슷한 요구를 하고 있는 세이브코리아 측은 내일 오후 대전역 서광장과 세종시에서 집회를 열고 세력 규합에 나섭니다. KBS 뉴스 박병준입니다.
일제강점기 대전 지역 만세운동의 요시인 인동장터 독립만세운동 기념식이 오늘 대전시 동구 만세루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
봄 기운이 느껴졌던 오늘과 달리 주말에는 날씨가 사뭇 달라집니다. 하늘이 흐려지겠고 또 내일은 호남과 경남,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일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강원 산지에는 30cm 이상의 많은 눈이 쏟아지겠습니다. 눈이나 비가 오면서 모레부터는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 월요일에는 영하 2도까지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하늘은 흐리겠고 제주도는 강풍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이 7도, 전주 7도, 청주 7도로 오늘보다 약간 높겠고 한낮에는 서울이 16도, 대구 12도, 광주 14도, 전주 15도로 오늘보다는 약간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5.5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고 동해안은 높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겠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화요일에 또다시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KBS 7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경부선 철도 부설로 태어나 빠르게 성장하던 도시, 그 중심에 세워진 수탈의 상징, 잊히지 않는 슬픈 역사, 그 위로 또 다른 삶의 흔적들이 켜켜이 덧씌워져 있습니다. 지난 100년을 기억에 담고 새로운 100년을 준비하는 시간. 아픈 과거를 딛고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곳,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 소중한 우리의 유산입니다. 이 캠페인은 대전광역시와 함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생토론 조영호입니다. 최근 서울 세종 고속도로 건설 현장의 교각 상판 붕괴로 근로자 사망사고가 발생하면서 건설 현장의 안전 문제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반복되는 건설 현장의 안전사고 문제에 대해 원인과 대처 현황을 짚어보고 구체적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나와주신 분 소개해드립니다. 김규용 충남대학교 건축공학과 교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동열 대전보건대학교 재난소방건설안전과 조교수께서 시간 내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다음으로 이규환 건양대학교 재난안전소방학과 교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끝으로 황환철 천안아산 환경운동연합 운영위원께서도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준비된 영상 보신 뒤 본격적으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발파 현장처럼 굉음이 나가지고 여기까지 나갔어요. 그랬더니 이미 무너져서 연기가 꽉 찬 거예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분들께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네, 이번 사고가 지난달 25일이었죠. 당초에는 여기가 천안시 입장면이다. 이제 그래서 저희 대전 보도국에서도 현장에 이제 생중계 장비와 이제 기자들을 급파를 해서 뉴스 특보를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일단 이번 사고의 현황, 원인 한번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김규영 교수님.